내연기관이 거의 우위를 점했죠. 그러다가 하이브리드 차를 만들어야 된다, 만들어야 된다 하면서 2010년도부터 하이브리드 차라는 걸 만들기 시작했는데 수소차하고 전기차는 2015년도부터 같이 출발을 했어요. 그런데 지금 현재 2020년대지만 2025년쯤 되면 이게 내연기관은 점차적으로 하락세고 하이브리드 차는 최고치를 찍으려고 하고 수소 전기차, 수소차는 이때 하이브리드 차하고 격차가 어마어마하잖아요.
갈수록 하락세고, 네, 지금 많이 나죠.
정점을 찍고 나면 이제 급상승을 하는 거야, 전기차하고 수소차는. 2030년쯤 되면 이제 수소차하고 전기차가 하이브리드 차를 넘어서는 거죠.
올라선다.
예, 그래도 여기에 동급 하이브리드 차하고 전기차하고 수소차가 내연기관은 완전히 저물어 버리고 여기에서는 정점을 찍는다는 거죠. 끝을 모르고. 그러면 앞으로 이 추세는 25년도에서 30년, 5년 사이에 대지각 변동이 일어나는 거지, 자동차 업계에서는. 그래서 이거를 대비하지 않으면 정비사고, 이 관련된 모든 시스템에 저기는 관련된 사업들은 이 추세를 누구도 막을 수가 없다. 흐르는 냇물을 막을 수 없듯이 이 추세, 이 트렌드를, 이 추세를 막을 수 없으니 대비를 해야 된다.
무조건 이렇게 간다. 예, 무조건 이렇게 간다.
예. 그 앞으로는 하이브리드 차가 당분간은 최고의 그 전성기를 누릴 것이다. 요 구간에.
한 5년 되네.
예, 아니 지금 2022년도에서 2028년도 사이에 하이브리드 차가 최정점을 찍을 것이다라는 추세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 그래프 하나의 분석이 판도가 바뀌는 거죠. 이거를 모르고서 이 업계에 종사한다는 건.
근데 지금 하이브리드 차는 일본에서는 오히려 전기차보다는 일본에서 하이브리드 차를 더 개발을 더 집중하고 있다고 그러던데, 유럽연합에서도 이번에 전기차는 뭐 규제를 뭐 푼다든가 어쨌나 그런
하이브리드 차의 원조는 일본이에요.
그렇지.
모든 국제 특허는 일본이 갖고 있으나 우리나라가 2000 후발주자예요. 하이브리드 카 후발주자. 일본보다는 훨씬 뒤졌어. 그렇지만 지금은 우리나라 현대 기아가 일본의 하이브리드 차하고 최소 동등하거나 우위를 선점했다라고 보는 거죠. 그리고 앞으로의 기술력은 일본의 차의 하이브리드보다 우리나라 현대기아가 하이브리드 차의 전 세계 리더가 될 것이다라는 게 제 생각이에요.
예.
그만큼 예전, 그러니까 이때만 해도 일본이 우리나라 하이브리드 차를 완전 깡통차라고 무시했던 시대예요. 그러나 지금은 지네들도 이제 발등에 불 떨어진 거지. 어? 현대기아차가 한국 하이브리드 차가 이렇게 발전했다고? 놀란 거지.
음,
그래서 이게 가속도가 붙어버린 거야. 발전 속도가. 그러니까 일본 차가 이제 더 분발해야겠다. 이제 했지만 이제 늦은 거지. 일본 차는. 지네들 하이브리드 차 가지고 그렇게
그러면 결국은 하이브리드 차도 기술력이 일본보다 우리나라가 더 낫다. 지금 현재는.
지금은 최소한 동등하거나 우위에 있다고.
동등한 입장이거나 위에 있다.
예.
예, 예, 고맙습니다.
그렇게 보는 거죠. 어찌됐든 이 추세의 트렌드는 당분간 2030년까지는 변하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또 하이브리드가 많이 나와야지 우리가 돈 벌어 먹으니까.
예. 그래서.
예.